감사드립니다. 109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오빠 코는 진짜예요.
고맙습니다. 아, 나 복권 수술을 진짜 안 했어요. 복권 수술.
거짓말하지 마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와?
이게 이제 내가 프로게이머 시절 때 맨날 저 앉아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겹쳐지니까 이제 이게 그 선이 생긴 거지. 이거 제가 복권 수술 한 게 아니에요.
그럼 그동안에 때를 안 밀어가지고 이게 지금 진짜 떼줄인 거잖아.
내 줄이 아니라 이제 겹치면, 야, 그렇게 따지면 너 여기에 줄이 왜 있어? 이렇게 많이 하니까 겹치니까 이거 줄이 생긴 거잖아, 이쪽에.
아니, 이렇게 접어봐.
그거랑 똑같은 거야.
내가 때 나오나 안 나오나 볼게, 그러면. 아!
잠시만.
<laughs> 이거 못 봤어, 사람들. 어? 대박!
아니, 때가 여러분들, 이게 뭐냐면, 네가 잘 모르, 외국인들은 원래 목욕탕 안 가.
어!
원래 목욕탕 안 간다고요. 예? 한국 사람들이 좀 이상한 게 목욕탕 가는 문화가 있잖아.
아, 나 밥맛 떨어졌어.
근데 외국인들은 원래 여러분들 목욕탕 많이 없잖아요.
아.
맞잖아요. 맞잖아요. 외국인들은 목욕탕 안 가. 뭐 목욕탕 잘 가야지 깨끗한 게 아니야. 그거는 좀 잘못된 상식이야. 저 똥내 안 하냐고요? 나 똥내 나냐?
봉준 오빠가 지난번에 그 말 했잖아요. 보라카이를 갔을 때 고개를 숙였더니, 그러니까 오빠가 이렇게 숙였는데 똥구렁내가 났다. 그 진짜예요, 진짜. 옆에 누워서 자다가 이렇게 딱 돌리잖아요. 그럼 진짜 냄새나. 나 어제 진짜 나 침대에다 오바이트 할 뻔했어. <laughs>
이 똥구렁내나 좀 신경을 쓰세요.
오빠나 잘해. 방에 휴지가 없는데 자꾸 아니까 화장실에 휴지가 없는데 자꾸 똥을 싸러 가.
진짜 내가 이 말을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. 예? 얘가 이제 화장실 갔다 나옵니다. 예? 그러면 들어갈 때 난 진짜 농담 아니라 일단은 전 사방에 락스칠하고 들어가요. 예?
말하지도 않아, 하지 마. 야, 나는 오빠 앞에서 똥 안 싸. 나 방송국 이럴 때나 싸지.
야, 너 겨드랑이 털 이렇게 해봐. 겨드랑이 털 이렇게 해봐. 어? 너 해봐. 진짜 샤프심 있어. 너 암내나 진짜. 나 여자한테 암내나.
나 안 나, 안 나, 맞다봐.
아! 아!
나 안 난다니까?
와, 여러분들, 아, 진짜 너 손 갖다 대봐.
아니, 나 진짜 자부해. 아니, 나 자부할 수 있어. 나 진짜 암내 안 나, 진짜로.
아, 너 샤프심 났지, 지금?
아니, 샤프심은 낫지. 근데 암내 안 나.
아, 그래, 샤프심 났으니까. 암내가 왜 나는지 알아?
안 씻어서야, 땀 차서.
털 안 씻어.
나 근데 겨드랑이에 땀 안 나, 나는.
그러니까 네가 무식하다.
나 인중에 땀 나지, 겨드랑이에 땀 안 나.
암내가 왜 나냐? 내가 암내 박사인데, 암내가 내가, 여러분들 내가 암내 제거하려고 병원에도 가봤어요. 그래서 선생님, 암내가 왜 나는 겁니까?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. 아, 물어봤어요. 암내가 땀이 많아서 나는 것도 있겠지만 털 사이에 털이 많으면 털이 이제 막 움직이면 무조건 비벼지잖아요. 그런 거 털이 많아서 그런 거. 너 털 존나 많아.
아, 나 땀 진짜 안 난다니까. 진짜 나 그래서 회색빛 여름에 잘 입고 나.
땀이 나는 게 아니라 털이 많으면 냄새가 나는 거. 너 겨드
아, 오빠나 잘해. 오빠는 곰팡이 폈잖아. 곰팡이 주제에 나한테 무슨 말을 해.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내가 딴 사람이 말을 하면 몰라. 겨드랑이에 곰팡이 펴놓고서 나한테 그런 말을 하고 있어.
뭐 좀 말이 심했다. 나 연지를 위해서 저 단단한 거 산 거예요. 응? 에이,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저 그런 거 안 합니다. 응? 맞지, 자기야?
이거 했잖아. 나한테 말.